살아남으려면은 지력보다는 민첩해야지. 뭐 사고 같은 것도 피하려면은. 아, 육십오 괜찮았는데? 그래도 힘보다는 좀 똑똑해야지. 채팅도 있네? 채팅을 칠 수가 있나? 오, 채팅 되네요. 키보드라는 거야? 마우스? 근데 어떻게 움직이노? 안 가지노? 아, 키보드로 하는구나. 마우스로 안 돼? 어, 마우스 클릭이 아니네? 키보드네? 누구한테 말 걸어야 되나? 미션 받아야지, 미션. 어, 안 움직인다. 어디로 나가야 되나, 밖으로? 어, 왜 안 나가죠? 어, 나가졌다. 어, 뭐야? 죽은 거야? 뭔데, 이거? 어, 저 뭐야? 무기 뭐야, 저거? 오! 이걸로 그러면 클릭을 하면 되는가 보네. 어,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왼손으로 이거 방향키, 오른손으로 클릭을 해야 되네? 바로, 바로 나가자마자. 왜 안 나가죠? 아, 왜, 왜 죽어? 아, 누가 저기다가 몹을 불렀어, 몹을. 시, 시작하자마자 게임이 이렇게 어렵나? 원래? 아, 나가자마자 죽으면 어쩌라는 거야, 이게. 어? 야, 아! 공격했는데. 도망갈 수가 없나? 아, 다른 길이 없나, 다른 길이? 왜 안 나가시노? 아, 어, 잡았나? 레벨업 했는데, 방금. 아, 좀, 뭐 어쩌라는 거야, 이거. 이 게임이 원래 이런 거야, 이게. 아, 누가 좀 이것 좀 없애줘라. 아, 이거, 씨. 아니, 그래도 한방 컷은 아니잖아. 아, 너 방금 아이디 만들었는데. 이렇게 어렵다고, 게임이? 아, 좀 때려줘, 누가. 아니, 나는 공격도 안 했는데 나를 왜 때려? 공격하는 사람 때리든가. 그래, 시간차로 가자. 아, 도망가자! 오케이! 와, 돈 먹자, 돈 먹자! 돈 먹자! 아, 뭐야! 나 돈 먹었냐? 어, 방금 돈 떨어졌는데? 어, 이 새끼 왜 또 있어? 왜 계속 나와? 아, 좀 나가자, 나도. 오, 살았다! 어! 어, 씨발. 와. 야, 이 씨발, 일로 오지, 오진 않겠지. 와, 이거, 씨. 와, 디아블로 포보다 더 무섭노. 어, 왜, 왜 죽어? 안 맞았는데. 근데 안 맞았는데 왜 죽어? 밖에 산소가 없나? 근데 밖에 가만히 있었는데 왜 죽냐? 야, 니 먼저 나가. 데빌 먼저 나가. 그래, 야스이 나가고. 시간차로. 오케이.
여기다 쓰면 위아래 방구석에다가 나가서 쓰. 싸워, 싸워! 무슨, 마법 써, 마법! 마법 써! 광기 빨리 나가! 어, 살았다. 아, 씨. 아, 왜 죽는 거야 도대체? 씨발, 맞지도 않았는데. 아니, 시작부터 이렇게 게임이 더럽다고? 내가 게임을 잘못했나? 나 왜 이렇게 어렵냐, 여기? 아, 저 미친 새끼 때문에 진짜 돌아보니 진행이 안 되네. 이렇게 하면 게임을 어떻게 하라는 거야? 뭐 하지 말라는 거야? 아까 어떻게 살았지? 아씨. 누가 시선 끌어줘야 되는데. 아, 뭔데, 이거? 좀 나가자, 좀 나가. 짭이야, 이거? 하... 저지라고 있는데, 앞에서. 아, 진짜. 아니, 또, 이거 벗어나야 돼. 저 새끼 또 튀어나온다. 빨리 도망가야 돼! 뭐야, 저거, 씨. 빨리 나가자, 빨리 가자. 아, 저 개새끼 저거. 어디, 어떻게 벗어나? 아, 빨리 벗어나자. 안 보이니까 안 죽겠지. 아, 시급하겠네, 시급하겠어, 진짜. Q, W, E, R 이가. 에프 원? 어, 뭐야! 왜 일로 왔어? 어, 내 왜 일로 왔어, 또? 어렵게 나왔는데. 왜 일로 또 순간이동했어? 이거, 이건 또 어디야? 이 게임이 원래 이럽니까, 이거? 뭐 왔다 갔다 하면서. 순간이동을 해버리네? 이리로 들어가면 되나? 나가자, 나가자. 어, 일로 뭐야, 여기. 몹이. 공격하는 게 뭐지? 이 클릭질하면 이게 공격 아닌가? 이래 공격 못하네? 공격 뭘로 하냐? 꼭 무식하게 저렇게 마법을 써야 돼? 때리기 없나, 때리기? 왜 공격이 안 돼? 이걸로 해야 돼? 공격을? 와, 쥐 한 마리 잡는데, 씨, 뭐 스킬을 써야 되나? 어, 또 스킬 또 안 나가냐? 왜? 이거 게임 이거 맞나, 이거? 와, 숫자구만, 숫자. 레벨은 몇이야, 나? 레벨 이야? 왜 또 안 나가냐? 마나 없냐? 마나 빨 수 있나? 오, 마나 빨았다. 연발로 못 가나 보네. 여기서 공격하면 공격되나? 죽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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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수다, 이 새끼야!
죽어! 죽였다, 죽였다, 죽였다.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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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돈 내 거다. 돈도, 돈도. 아! 죽여! 복수다! 이 내가 생각한 바람의 나라가 아닌데, 이거. 와, 막 무리를 그냥 막, 막, 와, 떠다니네, 그냥. 무리를 걸어버리네. 이야, 뭐 지붕을 그냥 밟아버리는데? 밟고 올라가 버리는데? 이게 원래 바람의 나라 맞나, 이게? 죽어! 이야, 거의 뭐 인터스텔라네, 인터스텔라. 와, 막 옆에 막 건물 막 보고 막, 어? 옆에 막 동굴 안을 막 보, 어? 들여다보고 막 경험치를 얻었습니다. 사슴 불쌍하다, 토끼랑. 얘들이 몬스터는 아닌데. 그냥 자연인데, 자연. 잘 살고 있는 애들을 내가 이렇게 때려잡고 경험치 올려도 되나? 말 거는 게 없나? 말 거는 게 있을 건데. 말 걸자, 말. 지금 활성화가 안 됐나? 클릭하면은 말 걸어야 되나, 이거? 응, 뭐야? 어, 잠깐만. 밑에 집으로 들어갔는데 왜 위에 집으로 나가? 말 좀 걸어봐, 말. 활성화가 안 되네. 지금, 그게 안, 게임이 지금 제대로 실행이 안 되나 본데? 이 바람의 나라 맞나? 모르겠다, 이거. 요새 게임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.